야고보서 4장 11절에서 17절입니다. 바로 앞에서 나온 말씀은요, 귀신들로부터 온 가짜 지혜를 따라 살던 성도들에게 세 장의 그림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세 장의 그림으로 전달했고요. 이제 그 첫 번째 그림은 세상 영광을 차지하려는 질투심과 다툼인데 전쟁터의 그림이라고 했고요. 두 번째는 세상 영광을 차지하려는 마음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과 함께 있다고 했는데 그것을 간음하는 여인으로 그림으로 제시했습니다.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거룩함에 가까이 나가라는 것은 제사장의 그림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세 장의 그림으로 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들이 하나님이 되어서 판단하고 세상 영광을 탐하던 것을 버리고 진정으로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요, 말로 다투고 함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을 법정에서 변론하고 재판하는 재판정의 그림으로 이제 전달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인데 교만한 인간이 하나님 자리에 앉았다는 겁니다. 11절에서 12절은요, 법을 만드시고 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형제 여러분, 형제자매 여러분, 이것은 교회 안에 있는 형제들을 말합니다. 서로 헐뜯지 마십시오. 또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 헐뜯는 것과 심판하는 것이 어떻게 다르냐면요. 헐뜯는다는 말은 이제 다른 사람의 죄를 드러내며 정죄한다는 뜻입니다. 검사가 법정에서 이 사람 죄는 이것입니다. 이게 헐뜯는 겁니다. 정죄하는 건 뭐냐면 판사가 네 죄는 사형이다. 이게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는 이 말이 조금 다른 말인데요. 그래서 헐뜯고 심판한다라고 했죠. 헐뜯는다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그런 말이 아니라 남의 죄를 드러내고 고소한다는 뜻입니다. 이 사람은 이렇게 살인죄를 지은 사람이니 사형에 마땅합니다 라고 검사가 판사에게 말합니다. 그럼 그게 헐뜯는 겁니다. 정죄는, 심판은 너는 사형이다 하면 그게 심판입니다. 근데 다른 사람을 그렇게 고소하여 정죄하고 헐뜯는다는 것은 이 앞에서 싸우고 다투다가 시기에도 얻지 못하자 이제 정식으로 고소해서 재판하는 장면인데요. 실제 법정에서 재판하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을 법정에서 재판하는 것으로 비유해서 말한 것입니다.
4장 1절 2절에서 살인이 바로 비유인 것처럼 여기서도 법정에서 고소도 실제 재판이 아니라 비유입니다. 형제를 고발하고 유죄 판결을 내린 사람들은 세상과 짝해서 간음한 자들이고요. 물질과 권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고 하지만 세상의 물질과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더 가까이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예나 지금이나 교회에서 주도권을 잡고 재판관이 돼서 다른 형제들을 고소하고 정죄하고 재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대가 율법을 헐뜯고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대가 율법을 심판하면 그대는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율법을 심판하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레위기 19장 18절에 나오는데요. 원수를 갚지 말고 네 형제를 사랑하라고 한 것을 이웃사랑하라는 것을 잘못한 겁니다. 또 심판하는 것은요, 19장 16절에 또 나옵니다. 레위기에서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하는 데서 나옵니다. 그래서 돈이 있고 힘이 있다고 교회 안에서 권력을 잡고 힘이 없는 하고 있어요.
목사님 오늘 녹음 안 해?
<laughs> 죄송합니다. 어제 제가 실수를 해서. 예. 그 하나님 행세한 것이 여기서 죄라는 겁니다. 만약에 형제를 비방해서 판결을 통해서 벌을 내린다면 형제에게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유죄 판결해서 벌을 내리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들은요, 돈도 있고 힘도 있고 하나님 말씀을 아는 지식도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지도자 노릇하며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고 신분이 높은 사람은 존중하고 가난한 사람은 멸시했다는 겁니다. 2장 11절에 나오죠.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긍휼을 행하지 않은 자는 긍휼 없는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2장 13절에서 말했고요. 헐벗고 굶주린 형제자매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으면서 평안히 가라고 한 그 사람들입니다. 아마도 가난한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못 지킨 겁니다. 실제로 잘못을 했습니다. 그래서 심판받을 자들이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용서하라고 하셨는데 세상의 물질과 권력과 사회적 지위와 하나님 말씀을 아는 지식까지 다 갖추었다고 하나님 행세를 한 것이 이들의 죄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12절은 그래서 율법을 제정하신 분과 심판하시는 분은 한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제정하셨고 율법을 따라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는 구원하실 수도 있고 멸망시킬 수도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도대체 그대가 누구이기에 이웃을 심판합니까? 무슨 소리입니까? 그대가 하나님입니까? 이 소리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도요. 능히 지옥을 멸할 수 있는 일을 두려워하라 하고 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서 형제들을 정죄하고 구원받지 못할 존재로 결정을 해버린 것이 이들의 잘못입니다. 로마서 14장에서도요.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비판한 것을 말했고요. 우리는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존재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른 사람을 믿음이 나와 다르다고 함부로 정죄하면 안 되는 겁니다. 로마서에서는 자신들이 지키는 음식에 관한 정결법을 가지고 지키지 않는 사람을 심판한 것을 책망한 겁니다. 야고보가 말한 것은요, 교회 안에서 교회를 어지럽히는 자들을 믿음의 공동체에서 쫓아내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야고보는 연약한 믿음의 형제들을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바리새파 사람들처럼 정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바리새파 방식과 예수님의 방식은 계속해서 존재했습니다. 야고보의 시대에도요. 그래서 예수님은 저럼 용서하고 사랑해야 되는데 교회 안에서 바리새파처럼 어느새 자기들이 높은 자리에 앉아서 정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3절은요, 그런 사람들에게 한 말입니다. 여기서 제목을 따로 나누고 동그라미를 쳐놓은 것은요, 전혀 다른 내용이다 이렇게 해놓은 건데요. 그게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거는요, 이 남을 재판하고 고소한 이들을 책망하는데 이들은 교회에서만 지도적인 위치가 아니라 세상에서도 대단히 성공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이요. 들으십시오. 여기서 문제가 오늘이나 내일의 문제가 뭐냐면요, 오늘이나 내일의 시간은 인간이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이나 내일은 하나님께서 결정하는 겁니다. 내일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내가 내일 이렇게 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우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일을 자기가 하나님 노릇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어느 도시에 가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중해 연안이 뱃머리처럼 생겼습니다. 이렇게 디귿자가 거꾸로 된 것처럼 생겼는데요. 지중해 해변이 그 안이 굉장히 좁습니다. 다른 바다와는, 태평양이나 대서양과는 달리 좁아요. 물론 그렇게 좁은 건 아니지만 굉장히 가깝습니다. 특히 스페인 같은 데하고 아프리카의 대륙은 정말로 가깝죠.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옛날부터 배를 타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기원전 3세기, 4세기가 아니라 3000년, 4000년 이런 때부터도 배 타고 이 사람들은 계속해서 지중해 연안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지중해 연안에 있는 도시들이 큰 도시로 발달한 겁니다. 예를 들면 아프리카의 알렉산드리아 같은 도시나 이런 도시들은 아주 큰 도시고요. 또 두로 같은 데 이런 데도 큰 도시로, 이런 중심 도시들을 중심으로 지중해 연안을 다니면서 장사를 했습니다. 근데 서민들은요, 죽을 때까지 태어나서 자기 동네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굉장한 부자입니다. 오늘이나 내일 우리는 어떤 도시에 가서 배를 타고 멀리 먼 나라에 가서 장사해서 돈을 벌겠다 하는 생각을 갖는 것 자체가 이 사람은 엄청난 부자입니다. 지중해 연안의 로마 제국의 큰 도시를 마음대로 다니면서 장사를 할 수 있는, 오늘날로 말하면요, 거의 빌 게이츠 수준에 해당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날로 비교하면. 오늘날처럼 그렇게 큰 부자는 없지만 아주 큰 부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래서 세상을 쥐락펴락할 만큼 큰 부자들입니다. 그래서 평범한 사람은 지역을 못 벗어납니다. 미국에서도 그렇죠. 전 세계를 누비며 장사하는 미국 사람들은 큰 부자고요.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은 미시시피나 루이지애나를 벗어나지 않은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죠. 한국 사람과 달리 미국 사람들은 좀 특별합니다. 대개 여기 빌락시 살면요, 잘해야 알라바마 갔고 잘해야 뉴올리언즈 가봅니다. 평생을.
비행기를 못 타본 사람들이
그 대부분이 그래요. 그러면서 여기를 안 떠나봤습니다. 그렇게 살다 죽습니다. 그런데 고대는 어떻습니까? 더 심하죠. 옛날에는 이웃 나라를 가본 적이 없습니다. 다. 그럼 이 사람은요, 사회적으로 굉장한 엘리트입니다. 돈을 가지고 전 세계를 쥐락펴락할 만한 큰 기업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국제적인 무역상을 한다는 뜻입니다. 장사한다는 말은요, 그냥 단순히 물건 판다는 게 아니라 이 말은 이런 뜻입니다. In travel 이런 말입니다. 무역이라는 장사라는 뜻이 아니라 이것은 도시를 여행 다닌다는 뜻입니다. 이 말 자체가. 그래서 이것은 이 말 자체가 국제적인 무역을 하는 도매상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는 것은 이것은 물건을 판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면 먼 나라에 가서 장사해서 성공하는 것이 죄가 아닙니다. 문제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들 생각대로 성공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죄인 겁니다. 왜 이렇게 말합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미 성공한 경험이 여러 번 있습니다. 먼 나라에 가서 내가 물건을 사서 이 나라에 갖다 팔았더니 몇 배가 남았다. 이런 게 있죠. 그렇게 해서 내가 1년 번 돈을 한 번 여행에 벌었다. 이런 것입니다. 이런 경험이 많이 쌓여 있으니까 사람들에게 그렇게 하겠다라고 떠드는 자들입니다. 경험이 풍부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데리고 가서 크게 성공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겁니다. 누구한테 데리고 갈까요? 가난한 사람들 데리고 가서 돈 벌게 하겠다고 할까요? 아니요. 돈은 많은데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들에게 가자, 내가 돈 벌게 해줄게 해서 데리고 간다는 뜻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들 생각과 능력으로 성공했다고 하는 것이 죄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그렇게 성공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죄라는 겁니다. 오늘과 내일의 일을 결정하는 것도 죄인데 그 모든 성공이 다 자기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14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와 같습니다. 이런 겁니다. 추운 겨울날에 생강차 한 잔 들고 밖에서 생강차를 문 앞에 서서 마시고 있다면은 생강차의 수증기가 올라올 때는 보이는데 몇 센치쯤 올라갈까요? 추운 겨울이면은 잘해야 10cm, 15cm 올라갈 겁니다. 그렇죠? 10cm, 15cm 올라가다 흩어져서 없어집니다. 그런 것과 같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잠깐 있다 사라져버리는 안개와 같다. 잠깐 보였다가 해가 뜨면은 바로 없어져 버립니다.
그게 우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일 뭘 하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죄라는 겁니다.
맨날 그렇게 해요.
예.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21절에서도요. 자기 재물을 쌓아두고 내 영혼아 잘 먹고 잘 살자 하면 그게 뭐라고, 어리석은 부자라고 그랬죠. 왜요? 자기에게는 재물을 쌓아두면서 하나님께는 가난한 자고 자기 생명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면서 재물을 쌓아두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탐심을 물리치라고 했고요. 우리가 생명이 소유에 넉넉한 곳에 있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옛날에 야고보 시대만 있었던 게 아니라 오늘날도 똑같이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믿음이 좋고요. 세상에서도 크게 성공했고 하나님 앞에서도 자신들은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고 말로는 하는 사람들입니다. 안 그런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말로는 하나님만이 전지전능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지배한다고 고백합니다. 근데 실제로 행동하는 것은 자기가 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도 그러기 쉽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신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말로는 그렇게 다 고백해요. 오래 교회 다녔으면은요. 근데 행동은 내 마음대로 합니다.
내 멋대로.
그래서 자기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나님이 다 하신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자기들은 노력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말로만 하나님을 고백하지 실제로 자기들 안에 중심에는 하나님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대신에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 것이고 이런 일이나 저런 일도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오늘 살고 있는 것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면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는 겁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라는 복음성가도 있죠. 우리가 오늘 생명을 허락하셨다면, 아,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이런 일을 하라고 하셨구나, 저런 일도 하라고 하셨구나 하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내일 일은 모릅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 뒤에 잠을 자고 내일 아침에 또 다시 눈을 뜰 수 있다면 얻어 터진다고 하더라고요. 나이 먹어서 눈 뜨면. 그죠? 90 넘어서 눈 뜨면 얻어 터진다고 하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그 웃기는 사람이 하는 게 있어요.
우리 남편 몇 년 안 남았네요. 저한테 터질라니.
나이 먹으면 빨리 죽어야 되는데 90이 넘었는데도 아침에 눈 뜨면은 그
빨리 안 죽으신다.
마누라가 왜 안 죽고 눈 떴냐고 때린대.
와이프가 왜 안 죽고 눈 떴냐고 두들겨 팬대요.
그 소리가 그 소리야?
예. 아, 웃기는 소리예요.
그냥 웃기는 소리.
<laughs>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새롭게 눈을 떴다면은 그 자체가 축복이고, 아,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일을 원하시는구나 하고서 오늘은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그날 그날 하며 살면은 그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 감사해요. 생명주의.
야고보는 내일 일을 계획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서 자기가 그리고 성공했다고 자기가 이루었다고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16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지금 우쭐대면서 자랑하고 있습니다. 뭘 자랑합니까? 성공했다고요. 그렇죠? 내가 먼 나라에 가서 이렇게 성공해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다. 한탕에 평생 벌 거를 벌었다. 그렇죠?
예.
이렇게 자랑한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요, 내가 뭘 하겠다는 것이 자랑이고, 내가 뭘 할 수 있다, 내가 뭘 했다, 이것이 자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말이 나옵니다. 우쭐대면서 자랑한다라고 했는데요. 이 말은 자랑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돌아다닌다는 겁니다. 멋진 명품백을 사면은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들고 자꾸 나타나야죠. 그렇죠? 어디 괜히 친구 집에도 가고, 야, 잘 있었냐 하고 친구 집에도 가고 자꾸 그렇게 돌아다니겠죠. 이제 이것을.
안 알아주면 테이블에도 올린 사람도 있잖아요.
예.
응, 맞죠.
저 장사할 때 어느 여자 손님이 남자친구가 해줬다고 하고 와가지고 내 앞에서 계속 와가지고 내가 뭐 저는 그런데 사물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 앞에 비추다가 내가 대답을 안 하니까 뭔가 안 맞춰주니까 그냥 자기가 이실직고 하는데 그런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이제 그런 말이에요. 자랑할 거리가 자기가 있는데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자랑하고
돌아다니면서, 여행 다니면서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다, 내가 이렇게 했다고 자꾸 돌아다니면서 자랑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얼마짜리야 이런 거. 응, 얼마짜리인데 이게.
그 우쭐대며 자랑한다는 말이 방랑자가 된다는 거예요.
방금.
자랑하기 위해서 떠돌이가 된다고요. 이 사람이 문제가 뭡니까? 이렇게 성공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도 자기가 다 옳은 줄 알아요. 안 그럴 줄 알죠? 오늘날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늘날도 세상에서 성공하고 내가 하는 일은 다 잘 되고 뭐든지 다 잘 돼요. 남편도 복이 있고 자식 복이 있고 모든 게 다 있어요. 그러면은요, 돈도 많고 사회적으로 크게 성공하고 출세하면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됩니까? 말이 커지죠. 그렇죠? 그러면서 믿음이 좋은 척하고 그러면서 자꾸 어떻게 합니까? 무언가를 자꾸 개입하고 나서서 하는데 그것이 성경적으로 순종하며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생각을 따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재판관이 되고 결정하고 그것이 하나님이 되는 거고요. 스스로 장사해서 돈을 벌고 성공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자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일 자체를 자랑하는 것 자체가 죄악은 아닙니다. 근데 그것을 누가 했다고요? 내가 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자랑입니다. 하나님이 빠졌기 때문입니다. 뭐라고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셔서 내게 이렇게 하셨다. 그러면은요, 내가 하나님 때문에 이렇게 돈을 벌었다. 그러면 그거는 자랑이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고 내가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고 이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 자랑이 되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빠진 것입니다. 자랑이란 악한 것이 아니라, 자랑은 어떤 여기서 악이라고 하는 것은 범죄가 아니라 하나님이 빠진 자랑, 그게 악입니다. 그것이 바로 사탄의 소유이고 사탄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게 사탄입니다. 그래서 계시록에서도 사탄이 계속해서 넘어뜨리려고 하고 전쟁을 벌이는 비유로 나오는 것이 그런 겁니다. 오늘날 사탄은 지금도 계속 유혹하면서 예수님 뜻이 아닌, 하나님 뜻이 아닌 사탄의 뜻대로 욕심대로 살라라고 하는 겁니다. 17절에 보면은요, 그러므로 사람이 해야 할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하지 않으면 그것이 죄라는 겁니다. 뭐가 선이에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는 것이 선이에요. 그런데 선이라는 말은 좋다는 말인데요. 여기서 선이라는 말은 좋다 이런 말이에요. 좋은 일. 좋은 일을 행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다스리심을 인정하고 시키는 대로 하는 겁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시키는 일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게 선입니다. 그런데 죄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다스리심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행하는 것이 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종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키는 일, 그거 하면 기뻐하실 일, 그걸 하는 것이 선이고요. 시키지 않는 일을 하는 것이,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죄다라는 겁니다.
그래, 그치.
그래서 여기서 스스로 결정해서 사업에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도 잘 알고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도 잘 아는 사람들인데 말로만 그렇게 한 겁니다. 말로만.
지랄.
실제로는 자기 스스로 주관한 겁니다.
어째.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말로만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주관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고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것이 성도의 올바른 삶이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분쟁은 다 거기서 일어납니다. 여기서 다 일어납니다. 그래도 우리 교회는 다른데요. 대도시에 그 한인교회 가면 그런 일이 참 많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많죠.
지금도 그러나 옛날에.
지금도 그렇죠. 성공한 사람이 각계각층에 다 있죠.
안 돼.
그럼 그런 사람들이 다 교회에 모여서 인정을 받으려고 나오죠. 왜냐하면 외롭잖아요. 미국에서 성공했는데 미국 사람들은 아무도 알아주질 않아요. 미국 사람들은 미국 사람도 성공한 사람 별로 그렇게 특별히 주목하지 않아요.
응, 좀 안 해.
아, 부자구나 그러고 말지 그냥 질투하거나 그렇게 되게 안 해요. 달라요, 우리하고 사고방식이.
그렇게.
그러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이 외로운 거예요. 외로우니까 어떻게 돼요? 성공했는데도 외로우니까 교회에 나와서 서로 자랑하다가 서로 싸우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괜찮으니까 라고 하지만 그 안에서도 작은 걸 가지고 우리는 또 똑같이 내 뜻을 자랑하면서 내 한 일 자랑하면서 나를 높이고 상대방을 무시하는 일이 우리도 없다고 말할 수 없다고 말할 수 없겠죠. <laughs>
목사님 그거
많아요.
예.
진짜 키포인트예요.
뭐 많아요.
예.
많아요.
다 가진 사람이 우쭐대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저기 할 때는
많아요.
맞아.
뭔가 아직도 만족이 없고 외로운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걸
또 시작해, 또 시작해. <laughs> 난 그래.
예.
모르니까
누가 뭐라면 또 시작해, 또 시작해.
알아주지 않으니까 자꾸 자랑을 하죠.
그러니까요. 근데 상대는 전혀 관심이 없는데 계속 그걸 이렇게 주입을 시키면서 그때는 그 주입이 뭐라 그러나 자격지심이라고 우리한테 자격지심이라는 거예요.
으흠.
내가 가진 거 네가 안 가졌으니까 자격지심이라는데 사실 진짜 관심이 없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너무 못 알아주니까 어떤 때 불쌍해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진짜 그래.
그러니까 이것은 나는 괜찮고 나는 가난하니까 괜찮고가 아니라 뭔가를 갖고 있어요. 각자 다. 그렇죠. 지식을 갖고 있던 뭔가를 갖고 있으면서 은근히 나도 모르게 내가 갖고 있는 걸 가지고서 다른 사람을 내려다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쉬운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다 죄인이기 때문에.
마음의 부자라고 그러죠. 어떤 사람은.
그래서 예,
<laughs>
어떤 사람 그러더라.
예수께서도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용서할 사람을 용서하지 않은 것도 죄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2장 47, 48에 보면요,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않은 종은 많이 맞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주인이 이걸 원하는 걸 알고 있는데 주인이 나간 동안에 그걸 안 해놓고 있다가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다가 주인이 오면 많이 맞는다는 거죠. 이게 뭐예요?
혼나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뭔지 알면서도 우리가 안 하고 우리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주님께서 돌아오시면 많이 맞는다는 겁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야고보가 말한 것은요, 바로 그 누가복음 6장의 41절에 나오는 내 눈 속에 형제의 눈 속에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들보는 깨닫지 못한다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자기들의 잘못을 보지 못하면서 자기들이 성공했고 자기들이 잘하니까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정죄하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서 형제를 헐뜯거나 심판하는 사람과 외국에 나가서 장사하는 사람을 이어서 말한 것은 바로 그런 뜻입니다. 외국에 나가서 크게 돈을 번 이런 사람들이 바로 교회 안에서도 형제의 잘못을 말씀을 가지고 정죄를 한다고요. 누가 똑같습니까? 예수님 당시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사람들이 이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야고보는요, 수십 년이 지난 뒤에요. 지금 이 시간은요. 그런데도 거꾸로 예수를 믿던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존귀하게 높여주시니까 그들이 거꾸로 이제 또 조금 성공했다고 교회 안에 자기보다 못한 사람들을 또 무시하고 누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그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비유로 바꾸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